상대 솔저가 엄청 도는구만.
장문철 TV.
점수대는 다이아 5. 제보자분이 원래 메인딜 유저신데 최근에 답답해서 트레를 많이 하신대요. 근데 연속으로 두 판이나 비슷한 내용으로 정치를 당하셨대. 대충 트레 역할 모르냐, 왜 이럴 거면 트레를 했냐, 트레로 뭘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다, 이런 식의 내용을 좀 많이 들었고, 심지어 두 번째 판은 게임이 끝나는데도 친추가 들어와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실제로 이분의 스탯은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의 플레이가 괜찮을지 좀 볼게요. 첫 판은 본인이 제보를 할 거라 생각을 안 해서 캡처를 안 하신 것도 있고, 네, 일단 이분도 그냥 마냥 듣고만 있었던 게 아니라 너는 뭐 잘했냐, 뭐 완벽을 바라냐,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이제 그 약간 좀 언쟁은 있긴 했었나 봐요. 토르비욘이라 너무 힘들겠는데? 근데 잘 도망다니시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우, 결과적으로 어그로 잘 끄는 게 돼서 첫 동선이 좀 많이 레전드까지는 아니고 첫 동선이 좀 많이 구리긴 했는데, 그래도 본능적으로 때리다가 이것 좀 아니다 싶으면 돌고 돌아서 죽을 것 같으면 잘 도망다니셔가지고 잘 풀리긴 하는데, 일단 트레이서로 여기 돌면 안 돼요. 이게 계속 메인딜 하시다 보니까 이 자리 이 스타트가 너무 버릇이 되신 것 같은데, 트레이서는 보통 요 아래로 많이 갑니다. 상대가 뻔히 보고 있는 곳으로 안 가요. 트레는 항상. 상대 솔저가 엄청 도는구만. 그럴 때 그냥 앞으로 당겨야 돼요. 애초에 솔저니까 당연히 2층으로 갈 걸 좀 예상이 됐어야 되는데 아래로 가셔가지고 좀 뜨긴 했는데, 그냥 못 잡을 것 같으면 버리고 앞으로 가는 거 좋아요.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어우, 근데 도망은 진짜 잘 가신다.
근데 이거는 이제 무슨 이슈냐면 상대가 사이드가 좀 세네요. 솔저랑 토르비욘 둘 다 사이드를 세게 볼 수 있는 딜러인데 정면에 우리가 디바 애쉬 들고 사실 시그마 상대로 너무 시간이 끌리니까 이거는 트레이스를 하기 좀 힘든 판이에요. 키리코가 같이 사이드를 세게 밀어줘야 되는데 지금 키리코가 딱히 그럴 의지도 없어 보여가지고 내가 트레랑 같이 맵을 넓게 써야지라는 인식까지는 없는 것 같아. 키리코다 보니까 일단 순보를 타고 케어를 가긴 하는데 근데 상대가 토르비욘이 나오는 순간 사실 트레이서가 일단 활동 반경이 좀 많이 답답해지는데 심지어 상대 솔저가 저렇게 사이드 잘 쓰면서 좀 잘 튄다? 탱커는 피 관리도 중요해. 탱커 피관리가 아니, 이게 목숨만 붙어있다고 다가 아닌 게 시그마랑 싸우면서 우리 팀 디바 메카는 너덜너덜해지고 상대 시그마는 건강하면 우리가 당연히 게임이. 근데 이거는 저 같았으면 픽을 바꿨을 것 같긴 해요. 사실 서브딜이라고 트레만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트레님이 솔저를 보기 힘든 게 솔저 친구가 2층을 잘 쓰거든요. 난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그럼 차라리 겐지를 하던가 상대 토르비욘 무서워서 들어가는 건 좀 싫은데? 그러면 차라리 파라 같은 걸 하든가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야지. 그러니까 이제 제보하신 분도 본능적으로 시그마를 때리게 되는 거야. 왜냐면 나 혼자 사이드 돌자니 토르비욘 너무 아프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팀 디바랑 같이 엇각 잡고 시그마를 때리는데 그게 사실 얼마나 손해인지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시그마한테 병목 현상 생기는 동안 상대 솔저는 존나 돌아서 여기서 우다다다다다 하고 사이드는 토르비욘이 꽉 쥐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여기 갇혀가지고 쳐맞은 거죠. 근데 트레이서를 하기가 너무 <laughs> 안 좋은 상황인데 트레를 하셨. 자, 자리야 꺼내 또 이번에 상대가 파르시에요. 이건 그냥 상대가 계속 더 잘하네요. 조합도 더 잘 쓰고 사이드도 이기고 정면도 이기면 이거 못 이겨요. 오버워치를 하는데 여러분들 정면을 이기든 사이드 이기든 뭐 하나라도 이겨야 우리가 뭔가 그걸 위주로 풀어나갈 수도 있지. 사이드 싸움도 발려가지고 상대 솔저가 우리 집 2층 안방 마냥 들락날락거리고 정면에 시그마 하나에 우리 디바 체력 관리 안 되면서 여기에 받고 있고 트레도 여기 있으면 이거 절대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그럼 이 선택을 해야죠. 사이드에 도는 애를 세게 밀어내고 갈 건지. 그럼 사이드를 통해서 우리가 뒷라인으로 도달할 수 있다 보니까 당연히 상대 시그마의 정면 힘이 약해집니다. 아니면 야, 사이드 저거 안 되겠다. 그냥 우리 정면 체급이라 세게 가져가자. 뭐 자리야나 라마트라 이런 거 들어서 그냥 정면에 힘으로 그냥 밀고 들어가는 선택을 하든지 뭔가 하나는 했어야 되는데 뭔가 하나가 안 돼가지고. 뭐 파르시 나오면 솔직히 할 게 없어요. 조합상. 상대가 파르시가 아마 결국 언젠간 킬을 낼 거라서. 아니 솔저가 되게 잘하네.
그리고 애매하게 교환 보는 걸 자꾸 메르시가 살려요. 솔저 하신 분이 맵 넓게 잘 쓰네. 자, 이러다가 파라 킬 나오면 밉니다. 파라가 언젠간 킬 내거든요. 예.
영웅은 죽지 않아요.
파라 킬 내면 이제 파라가 여기를 쥐는 순간 이 자리야가 아나도 없는 상황에서 유지가 안 돼요. 그래서 자리야 그냥 말라 죽을 거고, 아군 자리야가 오면서, 예. 그러면 이건 져야 되나요? 아니요. 상대는 야타 메르시 자리야잖아요. 그냥 본대를 쳤으면 됐습니다. 자리야 메이 트레잖아요. 파라랑 저렇게 크게 도는 솔저 데리고 장기전으로 가면 결국 언젠간 죽어요. 그 전에 우리가 본대를 쳐야지, 뚜벅이 애들을. 언젠간 파르시에게 크랙이 나고 애매한 교환 나는 거 정도는 부활을 해버리면 끝이라. 또 그러니까 솔저가 2층 올라가니까 지금 트레님 붕, 트레이서가 굉장히 좋은 서브딜이긴 하지만 2층 구도에서는 좀 붕 뜨기가 쉬워요. 근데 이 게임 진 게 트레님 때문에만 진 건 아니에요. 어쨌든 디바도 말렸고 포화로 1kill만 하면 밀어요. 아유, 미친 포화를 봤네 내가. 이런 포화 안 써도 돼. 그냥 자리한테 1인궁만 박아도 이겨요. 탱커만 잡아도 이겨. 탱커가 체급이 세가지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솔저가 잘해 진짜. 솔저가 잘하네. 펄스도 주방으로 살고 뭐 한 명 죽은 거 정도는 부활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솔저님이 잘하시는 건 뭐냐면 2층으로 도신다는 거예요. 사실 지금 제보자님 조합상 사이드를 컨트롤 싸움이 제보자님하고 기껏해 야탄데 둘 다 사실 수직기동이 강한 영웅들은 아니다 보니까 그냥 개말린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트렌님 때문에 진 건 아니지만 트렌님도 굉장히 붕 뜨는 상황에서 바꿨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두 판 연속 비슷한 내용으로 정치 당한 트레이서. 피지컬이나 사이드 활용하려는 시도는 좋았으나 트레이서로 붕 뜨는 장면이 나왔고 결과적으로 애매해짐. 왜 구도상 붕 떴는지 설명해드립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